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마요네즈 넣지 않고 살찌지 않는 건강한 감자 샐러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메주콩 한 컵을 종이컵 기준입니다. 물을 한 세 배 정도 넣고요. 요거를 삶아 줄 겁니다. 음, 밥, 밥솥에 삶을 거예요. 밥솥에. 뚜껑 닫고 잡곡으로 취사 눌러서 삶아줍니다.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
요거는 너무 많이 삶으면 메주콩 냄새가 나기 때문에 불, 불리지 않고 그대로 삶아야지 고소하거든요.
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자, 밥 준비될 동안, 참 다 삶길 동안 감자 세 개를 썰어줍니다. 이거 이 전분 때문에 칼에 붙어갖고 안 떨어지네. 이게. 요즘 햇감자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햇감자 많이 나올 때 이런 거 만들어 두셨다가 입맛 없거나 하실 때, 어, 드시면 엄청 좋아요. 물이 질질 나지도 않고 아주 뽀송뽀송하고 까삼하게 맛있게 즐겁게 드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물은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붓고요. 불을 팔팔 끓이면 중불로 약불로 줄여가지고 삼 일 동안 두고요. 어, 샐러드에 들어갈 재료 집에 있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사과 있으면 사과도 하면 되고요. 사과 보관하는 방법 제가 어제도 알려드렸는데 키친타올 사가지고 봉다리 볼꼭 묶어갖고 김치냉장고 넣어놔 놓으면 엄청 오래 갑니다. 이게 지금 샀는지 한 달도 넘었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싱싱합니다. 음, 사과 속을 파내고요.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너무 쬐매하게 썰면은 식감이 떨어지니까 어느 정도 그래도 약간, 음, 조금 씹힐 정도까지 이렇게 썰어줍니다. 사과 반 개 준비하고요. 오이 반 개 잘라가지고 속에 씨는 좀 파내고요. 씨는 좀 파내고 사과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쪼맨하게 썰어주면 됩니다. 당근 있으면 당근도 하셔도 되고 양파 있으면 양파로 하셔도 됩니다. 집에 있는 재료로. 음, 이렇게 준비해 놓고 소금 반 숟가락 넣어 가지고 솔솔솔솔 묻혀 가지고 절여줍니다. 안 절이면 이게 샐러드 해놔 놓으면 물이 많이 나가지고 엄청 맛없거든요. 예, 물기 하나도 없이 여기 아주 잘 삶겨졌습니다. 젓가락으로 폭폭 찔러보고 다 익었으면은 감자 으깨기 같은 걸로 이렇게 눌러줍니다. 없으면 집에 국자 갖고 눌러도 됩니다. 그지? 뜨거울 때 이게 부숴야지 예쁘게 포슬포슬하게 잘 부숴집니다. 그 뜨거울 때 이렇게. 요거는 제가 감자 누르기 음, 이런 거 거의 못하시, 어디 파는지 모르겠으면 제가 또 찾아보고 제품 보고 올려놓을게요. 예, 다 됐습니다. 다 됐습니다. 그래 먹어보고 익었으면 됐어요. 익었으면 물기 없이 또 이것도 아주 잘 삶겼네요.
요거는 음, 감자 으깨기로 누르면 잘 안 되니까 너무 많이 삶으면은 안 고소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커터기에 여기 커트 커트 해줄게요. 여기, 여기 해도 충분히 잘 갈립니다. 네, 아주 잘 갈렸습니다. 포슬포슬하게. 너무 막, 막 매끄럽게 갈지 않고 요 정도로 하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엄청 고소해요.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음, 음, 아유 고소해라. 자, 요거 지금 충분히 잘 절여졌습니다. 한 이십 분 정도 절였습니다. 이게 물기를 꼭 짜줍니다. 꼭. 자, 그래가 감자 으깬 데다가 여기 식었거든요. 여기다가 꼭 짠 야채 넣어주고요. 그리고 콩 갈아 놓은 거, 단백질. 예, 감자는 탄수화물이잖아요. 그 야채도 넣었겠다. 이제 단백질 보충. 계란을 보통 삶아가 였는데, 예, 콩 요렇게 넣어도 괜찮아요. 맛있어요. 고소한 게. 여기다 계란 추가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넣고요. 자, 요래갖고 샐러드로 드셔도 손색이 없겠지. 밥보다 훨씬 더 영양가도 많고 반찬 안 드셔도 되고, 어, 이게 염분도 많이 들어가지 않아서 건강에도 너무 좋겠지. 예, 한 번씩, 어, 예, 식빵에 요런 거 넣어가지고 집에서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지? 나가서 사 먹는 건 또 설탕하고 마요네즈하고 엄청 많이 넣었거든요. 소금 반 숟가락 넣고 간 해갖고 뭘 넣냐 하면은 이거 바로 마요네즈 안, 넣지 않고 요거 플레인 요거트를 넣어가지고 요즘 많이 드시더라고요. 뭐 어떤 데 보니까 식용유 기름 넣고 계란 넣고 막 갈면은 마요, 마요네즈 되잖아, 그지? 그래갖고도 하던데 그것보다는 그래도 기름보다는요 플레인 요거트나 플레인 요거트 요거는 아무 맛도 안 나잖아요, 그지? 건강한 요거트 대신에 아무 맛도 안 납니다. 요거는 뭐 플레인 요거트 드-, 내가 좋아하면 많이 넣고 싫어라 하시면은 조금만 넣으시면 되는데, 나는 조금 더 맛있게 먹고 싶다 이러시면은 플레인 요거트 말고 이중에 그 일반 시중에 파는 요거트 있잖아, 조금 달달한 거, 그거 해갖고 넣으시면은 애들도 잘 먹고 그래도 조금은 마요네즈보다는 낫지 않겠어요, 그지? 저희 집에는 참고로 마요네즈가 잘 없습니다. 있는데 좀 유통기한이 안, 한번 사놓으면은 유통기한이 지나가 안 먹게 되더라고요. 안 먹는 거는, 어, 피티병 이 리터에다가 물 이 리터에다가 그거 반 숟가락 마요네즈 반 숟가락 유통기한 지나는 거 넣어가지고 막 흔들든지 믹스에 갈아갖고, 어, 식물에 뿌려주면은, 작물에 뿌려주면은 엄청나게 영양가도, 음, 보충할 수 있고 벌레도 잡을 수 있어요. 먹어볼까요? 한번. 음, 음, 맛있어요. 충분해, 충분해. 아무것도 안 넣어도, 아무것도 안 넣어도 충분히 맛있어요. 음, 맛있어. 네, 요래 놓으면은 포실포실하게 두고두고 냉장고 두고 샌드위치에 넣어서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